Free, walk free, walk free, believe the
오예 again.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제가 그나마 오디오쟁이를 조금 했다 보니까 귀가 조금 민감한 편인데 사운드바를 진짜 비싼 거 구입하지 않는 이상은 구입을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근데 거실에 있는 TV 그 스피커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요즘 뭐 비긴 어게인이라든지 뭐 음악방송 위주를 보다 보니까 너무 그렇더라고요. 자! 이 샤오미 사운드바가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직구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요. 자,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니까 자, 큰 칼로. 설명서가 있고요. 설명서는 한글 설명서는 아닙니다. 돼지코가 들었고요. Coaxial 같은데요. Coaxial이고 벽에도 박을 수 있게 이렇게 앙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답터가 있고요. 아, 뜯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네요. 제가 팔로 봤을 때, 들었을 때 이 정도. 중요한 거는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은 일단은 음질이에요. 일단 디자인은 괜찮네요. 디자인 괜찮아요. 보시다시피 앞쪽에 요 면이 약간 패브릭 같은 그런 천 같은 면이라서 디자인 괜찮습니다. 하단을 보게 되면은 이쪽에 받침대가 있어요. 이렇게 고무로. 그래서 어디 놨을 때 딱히 충격 없이 딱 잘 고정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상단에 볼륨 버튼 조절이 있고요. 좌측부터 블루투스, AUX, line-in, 광동축, 그리고 옵티컬까지 이렇게 다양한 입력 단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면을 봤을 때 이렇게 전원 on off 단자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거잭, 그리고 옵티컬 단자 두 개가 그냥 일반 RCA 단자, left right죠. RCA 단자고 얘가 이제 광동축 단자고 일반 ear jack, 3.58 ear jack 들어가나 봅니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 옵티컬 단자나 광동축 아니면은 음질이 정말 안 좋다고 하니까 어차피 저는 옵티컬로 사용을 할 거예요. 지금 보면은 제 책상인데, 제 책상이 지금 모니터 3개입니다. 3개에 사운드바를 만약에 놓게 된다면은 사운드바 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꽤 클 거라 생각했는데 일단은 블루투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질이 과연 어떨지. 이렇게 미 사운드바라고 뜨네요. 미 사운드바 등록 중이고요. 어? 뭔가 소리 났어. 뿅뿅? 자, 오디오로 연결됐고요. 얘는 블루투스기 때문에 음질을 어디까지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고음원 음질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は一人で。 Children of the land, do you hear? Once rang clear, two souls intertwined.
출력은 출력이 장난 아닌데요? 오,
Feel,
저음은 좀 약하긴 하네요. 사운드바가 저음은 어쩔 수가 없어요.
see.
지금 이게 저음 테스트 사운드인데 소리는 가운데서 어떻게 더 많이 나네요.
이제 다시 내게 다가.
이어폰을 최소 2, 30만원짜리, 스피커를 최소 막 한 4, 50만원짜리, 그리고 카오디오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가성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들어봤을 때는. 물론 저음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안 좋을 거예요. 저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마하 사운드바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블루투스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았어요. 이제 거실로 가서 TV 음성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가게마다 아니면 집집마다 이 세 가지 구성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고기 잔증을 쉽게 하겠습니다. 왜냐면 색깔이 다 달라요. 맛의 색깔이에요. 손등로 고기만 먹을 때 고기가 난 것 같더니, 근데 이 젊은이들 대부분 다 학생입니다. 학생. 여기 우한이 야, 넌 돼지 못 먹잖아.
삼수.
왜 좋아? 이야, 나 혼자 쓴다! 어? 아, 이럴 거야? 아, 없는 줄 알았어? 왜 또 너냐? 아.
이번에 환동이도 시내버스 가자.
마을 버스였어!
그리고 여기 반장 한 명밖에 없어요. 나 과장이잖아.
아이씨, 이럴 거면 육회를 시켜 먹든가.
자, 느끼셨나요? 사운드의 퀄리티와 풍성함이 확 차이가 나죠. 거실 TV의 스피커가 불만이라면 한번 구입해보심을 추천드립니다. 다 찍고 보니까 엔딩 영상을 안 찍었네요. 그래서 글로 남깁니다. 자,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